안녕하세요, 진혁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둑 축구를 해볼 건데요. 요거는 자, 요거는 어 바둑을 배우는 거예요. 일단 입문 강좌가 있고 초급 강좌가 있습니다. 먼저 입문 강좌를 하고 나서 초급 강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입문 강좌는 이렇게 천 합니다. 돌의 활로, 돌의 활로는 아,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이거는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막는 거예요. 대각선 밀고 여기 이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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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로, 활로예요. 이거를 이렇게 막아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일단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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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것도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주시고, 따먹는 데 말고 이렇게 해서 따먹는 데를 말고 이렇게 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아 다시 이렇게 해서 아 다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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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똑 하면은 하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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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수를 만들어. 아, 이거 여기 이거 집을 지은 데는 넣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넣어놔야 돼요. 이것도 집을 지은 데에다가 넣으면은 어, 상대방이 가져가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 이렇게 해도 따먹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여기 남았으니까. 빵 때림. 자, 이렇게 합니다. 빵 때림. 자, 이렇게 따먹는 거예요. 이거는 단수를 치는 거예요.
여보세요?
간단해요.
아,
이건 단, 간단해요, 여러분들. 간단해요.
아니, 그게 저거 뜨는데 영어로만 써가지고 이거 영어로만 써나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 하시면 됩니다.
어, 뭐라고 쓴 거야? 어.
이거를 다 따내고, 다, 다 따내고,
근데 쳐다보지 않고서 그거 무조건 영어가 뜨니까 이거 또 누구야?
이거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예요.
그래 무조건 받아봤지.
줄살리기는
응.
다.
아, 오늘 주기로 있어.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어. 어.
어? 점심 먹고 나는 오전부터 오전이었나 봐.
자, 이렇게 해서 할게요. 어, 이거는 너무나 간단해. 이거는 단수가 치는 곳을 이렇게 단수가 치는 곳을 잘 봐가지고 단수
그러면 한 시간? 너부터 그래서 걔네들 이거 좀 떠나가지고.
이렇게 쳐주시면 된다. 이거는 여기가 단수 쳤으니까 이거를 먹으려고 하니까 이거를 이렇게 단 치면 돼요. 이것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 된다.
카드가 있을걸?
동, 동, 고래 연결과 끊음. 해결을 아예 아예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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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힘을 연결해 보세요. 이렇게 연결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것 좀 연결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렇게 따내면서 연결하면 되잖아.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따내고 이거는 백을 끊는 거니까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것도 해주고 이렇게 끊어주고 이렇게 또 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딱 하면 되잖아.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 그리고 이거 끊고 그리고 끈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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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끝내잖아. 일선 방향으로 단수 쳐서 이렇게 하면 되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리고
이거 왜 나오다 말대?
아, 자, 다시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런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우리 편 쪽으로 단수치기 끊으면서 단수치기를 해. 그래서 네?
왜 거기다 끼고 하는 거야? 진혁이? 거기다 끼고 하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해야지 더운데.
네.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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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사랑하니까 그냥 계속 돌려주는 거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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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이렇게 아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이걸 왜 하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저번에 이거는 거의 단수를 칠 수가 없잖아요. 연계성이 없어서. 아! 아 이거 끝나면서 난 이거는 우리 편 쪽으로 단수치기입니다. 우리 편 쪽으로 단도치기. 아 이거 안 돼. 어, 아 이렇게네 이렇게. 일선 방향 이렇게도 여기도 단수치기라는 거는 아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예 끊으면서 단수치기 이렇게 이렇게 끊으면서 단수치기 끊으면서 단수치기.
끊으면 오케이. 이거 우리 편 쪽으로. 오케이. 이거 일. 오케이. 음, 음.
아, 여보세요? 오래간만. <laughs> 어, 아, 지금 정리하는 중이야. 어, 이제 들어가, 이제는 정리를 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어, 어. 그, 그렇지? 맞아. 아니, 다 그냥 그럭저럭. 그러면 어떻게, 어저께 갔댔어? 그래? 그렇지. 다 벌써 다 했어. 그건 그렇고,
양단수 해볼게요.
난 다녀야지 뭐. 벌써 그거 미리 샀어. 간대, 저기 아까 동생네 간대. 그날, 그날 서울이야.
이렇게 해서 양단수를 하면 됩니다.
근데 그날 그래도 어쩌면 찬성이 여섯 명밖에 없냐.
양, 양, 양단수, 양, 양, 양단수, 양, 양.
딱, 딱 눈이 자, 눈에 띄잖아. 와, 나는 그거
음, 이렇게. 뭐가.
걔네 둘하고 그 어, 조금 전 딸내미 두 부부, 자기네 두 부부 했겠지?
음,
영편했어 안 했어? 어, 어, 그래 둘 했지.
양단수, 양단수가 나왔네.
나하고 백권사하고 이게 딱 여섯 아니야? 와, 그거 보고 백권사가
양단수, 양단수, 양단수는 간단해요.
반한 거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하고 이게 점수가 돌아간 거더라고. 왜냐면 열한 명이잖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한 명이면 이거 한 몇 사람만 더 했으면은 그게 반반, 반반수가 되잖아. 근데 딱 여섯 명에다가 열세 명이 딱 된 거야. 딱 넘어간 거 아니야.
둘,
어, 그래갖고 백권사 안, 안 한다고 딱 얘기했어. 그때, 그날. 음, 반성 전부 달라고. 그러니까 이달만, 올해만 좀 같이 하자. 내가 했는데도 이렇게 되면 또 목사님하고 징계 어쩌고저쩌고 할 것 같다 이거야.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해서 딱!
교회가. 목사님은 애진작에 밥 보러 갔나 뭐 설거지하러 갔나 그때 가서 그 얘기했대. 나 요번에 그 결과 보고 나는 안 될 거라고 그랬대.
양단수의 숫점이 많아집니다. 라고 하네요. 아, 백은 짝수고 흑은 홀수네.
그러니까 목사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잖아. 그래, 그거 잘했다. 잘했는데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갖고 태우고 뭐 저기 뭐 야, 뭐 다녔어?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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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이렇게. 땅, 땅,
그러니까 됐어. 그럼 목사님 어떻게 여지까지 어- 안 가봤으니까 그냥 그때도 나도 애들 애가 태워다 주고 왔잖아.
땅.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안 갔지. 안, 내가 언제 가, 어디 갈 생각이야.
다섯, 다섯, 하나, 둘, 셋.
올 생각이나 그러면 아유 지금 목구멍에서 피 나왔네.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런데 한 달만 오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오케이.
그런데 그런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아! 하나, 아.
그래 그래 손, 손,
하나, 아. 음, 하나, 둘, 셋.
어, 손녀 손녀딸 손녀딸하고서 손주가 오잖아.
하나, 둘, 셋.
그러니까
하나, 둘, 셋.
그럼 어, 어,
하나. 아, 이거 아니네. 정답. 아, 검토.
어, 어.
나이스. 검토 마침. 둘.
그러게.
아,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우리 애들이 이런 말 저런 말을 안 하니까 안 했잖아.
창문. 둘, 셋, 다섯. 둘, 셋, 넷.
그러니까 아무 때나 지네 보고 싶다고 딱 왔을 때 내가 딴 데 아유 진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정말로.
창문, 창문. 하나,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아, 창문 싫어. 자, 오늘은 진혁, 자, 이거 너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건 끝내, 끝내도록 할게요. 오늘은 진혁이, 저기, 뭐였지? 뭐였지? 바둑 첫걸음을 해보았는데요. 이거 진짜 재밌어요. 이거는 짝수가 하얀 돌이고 홀수가 검은 돌입니다. 너무 아쉽지만 초과력 입문감자 이거 너무 안, 하, 너무 못해가지고 너무 아쉽지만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 인사드리고 하죠. 그러면 그리고 모비조는 이거 아까 말해줬잖아요. 모비조는 이거 하면 영상을 올릴 수 있고 대신 게임만 나와요. 저 얼굴은 안 나와요. 알겠죠? 그럼 이만.